나 놀러 가는지 티내주면 안 되는데. 어, 나 어디 그냥 애들이랑 화빈이랑 놀러 가. 일월 달에, 일월 달에. 일월 육일. 근데 나 이십일일부터잖아. 오뎅이야 뭐야? 아, 놀러 갔다 와서 할까? 너 언제까지야?
Oh my god.
나 일월 이십일까지야.
와.
진짜.
축하해. 축하해.
화이팅!
이거 좀. 시동. 안 들어가. 엥? <laughs> 오징어가 제일 맛있지.
찍고 있어?
<laughs> 저건 예쁘네.
오바야. 오바야. 먼저 갈게.
응. 음.
무슨 맛이지? 상상이 안 돼가지고.
그냥 초콜릿이랑 귤 맛.
왜 유자차 냄새 나지?
이거 이거. 귤이나 유자나 친척이지.
다르지.
아이, 동료지 뭐.
그래서
향 나지?
같은 핏줄이지 뭐.
하나 먹어.
포크 줄까?
그냥 먹어?
응, 그냥 찍어 먹던데?
그냥 이렇게?
응.
응. 많이 먹어.
듬뿍, 듬뿍.
많이 해봐.
듬뿍.
나도. 자, 너.
아, 기다려, 기다려. 딱 기다려. 아, 딱 기다리라니까 저거.
야, 씨. 같이 먹자니까.
짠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더니 우리끼리 짠.
짠. 음, 맛있다.
그 정도야?
응, 짠 해줄게. 기다려. 짠.
짠.
짜잔. <coughs> 여기다 넣으면 여기다 넣어 먹을 거예요.
와, 대박이다.
이런 건 누가 해야 된다고? 조합인이 해야지. 어?
유튜브 주인이 해야지.
신채가 주인이 해야지. 이거 내가 하게. 아무도 안 시켰지만.
응?
<laughs>
아이, 아, oh my god.
어, 열심히 얹었는데.
너무 미끄러워. 손이 떨려.
부들부들. 너 그거 먹어.
어?
너 그거 먹어.
아니야, 나 죽고 싶지 않아.
보냐?
응? 이거 귀엽다.
이것도 귀여워. 좀.
이거 풍랑이. 어?
어? 어? <laughs> 콜라보, 콜라보.
우와.
I like the way you cut your hair.